주님은 신실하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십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있죠. 우리의 기도의 자세에 있어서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에 있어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의 믿음의 태도에 있어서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 심방을 다니기 시작한 지 거의 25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25년 동안 심방을 하면서 제 마음속에 기도의 표상으로 딱 세 사람을 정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관찰을 하고 한 후에 세 사람을 정했는데 한 분은 집사도 아니고 성도고요. 한 분은 집사님이고 한 분은 권사님이세요. 그런데 목사 중에서는 없습니다. 특별한 기도응답, 초자연적인 기도응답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건 사실이에요. 방법은 다 다르고 형태도 다르지만은 확실히 기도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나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프나 아프지 않나 바쁠 때든지 그렇지 않을 때든지 변함없이 그 시간 꼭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분량을 틀림없이 채우고 갑니다. 다른 것은 하지 않아도 그건 반드시 지켜요. 너무 피곤할 땐 기도를 못하죠. 그러면 그냥 눈 감고 앉아 있습니다. 기도 한마디도 못하고 가요. 너무 피곤하니까. 그런데 그래도 앉아 있어요. 앉아 있어요. 예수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초저녁에 기도하고 밤새워 기도하고 새벽에 기도하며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피곤하기 때문에 기도하고 바쁘기 때문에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도 그렇게 기도하셨을 때 비로소 들으심을 얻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는 많은 죄를 짓고 믿음도 적은데 가끔가다 기분 나면 기도하고 가끔가다 힘든 일이 생기면 기도하고 잠깐 기도하고 대충 기도하고 찔끔 기도합니다. 힘들다고 안 하고 졸립다고 안 하고 바쁜 일이 있다고 안 하고 누구 왔다고 안 하고 드라마 본다고 안 하고 덥다고 안 하고 춥다고 안 하고 비 온다고 안 하고 날이 너무 좋아서 안 한답니다.
심지어 기분 나빠서 안 한대요. 하기 싫다고 안 하고, 어제 좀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적게 해도 돼 그러고 안 하고, 꼭 이렇게까지 기도해야 되느냐고 안 합니다. 예, 기도에 성공하는 사람은 기도할 이유를 찾는데 기도에 실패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을 이유를 찾아요. 태도에 있어서 다릅니다. 두 번째로 기도응답을 받는 사람은 내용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기도하는 내용에 있어서. 오늘 우리가 읽은 구절 보면은 무엇이든지라는 단어가 두 번 강조돼서 나옵니다. 정말 무엇이든지 기도해도 될까요? 로또 복권이 1등 당첨되게 해달라고 기도해도 된다는 뜻일까요? 저는 로또 복권이 1등 당첨되는 거 딱 한 번 봤습니다. 정말 기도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당첨됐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 구룡마을 아시죠? 강남에 개포동 옆에 구룡마을 타워 팰리스 내려다 보면은 그 건너편이 이 강남의 마지막 철거민들이 살았던 땅입니다. 뭐 보상도 제대로 못 받고 쫓겨났죠. 그런데 거기에 가난한 작은 교회가 하나 있는데 이제 어디론가 이전을 해야 되는데 갈 수가 없습니다. 교인들 얼마 되지 않는데 다 하나둘 이사가고 정말 몇 명 안 남았는데 끝까지 있다가 자기도 어디론가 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한 교인이 전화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 자살하고 싶습니다. 또 목사님이 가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부흥회를 하게 됐어요. 다행히 이 성도가 은혜를 받아가지고 자살하지 않고 그래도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살아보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복권을 한 장 딱 꺼내더니 정말 목사님 대접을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먹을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있는 것은 며칠 전 전부 다 긁어가지고 산 이 복권 한 장입니다. 심방 오면 뭔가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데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라도 드릴 테니까 받아가지고 가십시오. 목사님이 안 받는다 그러는데 꼭 받아가야 된다고 그래서 목사님이 제게는 하나님과 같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이게 드린다 생각하고 드리는 겁니다. 받아주세요. 좀 황당하지만 목사님 받아서 가지고 와서 책상상에 집어넣어놓고 잊어버렸어요. 그렇게 계속 하나님 어떻게 교회를 이전해야 됩니까? 막 기도를 하는데 한참 지난 다음에 그 성도가 헐레벌떡 뛰어와서는 목사님, 목사님, 그 복권 어디 두셨어요? 이러는 거예요. 책상에 넣어둔 것 같은데 빨리 꺼내보세요. 왜요? 1등 당첨됐습니다. 막 했는데 문제는 복권이 없어요. 아무리 찾아도 없어요. 서랍을 해서 뭐 털고 해도 안 나와요. 맥이 쭉 빠져서 앉았는데 갑자기 목사님에게 책상을 뒤집어라 생각했는 거예요. 책상을 뒤집어 봤더니 그 서랍 위에 그 천장 있잖아요. 그 위에 복권이 얌전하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이전도 하고 그 성도도 자그마한 가게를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내 그 경우 딱 하나 빼놓고 내가 복권 사가지고 잘 됐다는 성도를 내가 본 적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복권 좋아하시겠습니까? 돈 놓고 돈 먹기인데, 여행을 바라는 건데, 하나님은 정직한 땀방울에 축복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땀 흘려 기도하면은 그 기도에 축복을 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무엇이든지라는 이 약속, 이 주님의 약속 우리가 제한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한 구절에 대한 건전한 해석은 그 전후 문맥을 통해서 해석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13, 14절은 12절을 부연 설명하는 구절로 볼 수 있죠. 12절은 이렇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다. 이 구절을 13, 14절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일, 무엇이든지라는 이 단어는 예수님이 하셨던 일과 관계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나요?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전도하셨죠. 세상적인 성공이나 자신의 야망의 성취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은 예수님의 표현을 빌리자면은 내가 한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거예요. 하나님 일이라는 거예요. 내 일이 아니고 하나님 일이라는 겁니다.
교회가 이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일을 이어받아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성취하고자 악착같이 매진할 때 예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신다는 내용이죠. 이 구절의 본질적인 의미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의 삶의 모토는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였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기도는 자기 포기의 기도였던 거죠. 하나님의 뜻에 맞춰 자신의 뜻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위해서라면은 내 자신을 굴복시키고 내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내가 기꺼이 대가를 지불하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죽을 것처럼 아프고 힘들고 자존심 상해도 하나님이 원하시면은 내가 무릎 꿇겠습니다. 이것이죠. 여러분, 그 마음이 있으면 기도가 사는 것이고 그 마음이 없으면요 기도가 죽습니다. 이건 100% 확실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할 때 그것을 우리가 어떤 내용이든지 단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이루어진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마술적인 생각입니다. 마술사들은 하나의 특정한 주문을 외울 때 그 주문 자체가 효력을 발생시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주문 자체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말하면 예수님의 이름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주문을 외우는 목적은 신의 힘을 빌려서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적 기도는 기도를 통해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으로 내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과 내 사이에 친밀하고 인격적인 사귐이 이루어지기 시작해요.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는 한 하나님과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사귐은 없으면서 예수의 이름을 하나의 주문처럼 생각하고 기도한다면 마술사나 다름없죠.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이 미성숙할 때는 별 희한한 기도도 들어주세요. 사실 말도 안 되는 기도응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초신자 때 이야기죠. 하나님은 우리가 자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끈질기게 기도할 줄 아는 성숙한 자리에까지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이 위대한 목사님들은 희한하게도 폐병 환자들이 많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중국의 목사님 중에 와치만니 목사님이 계시죠. 이분이 열심히 사역을 하다가 폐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오두막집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비가 막 내렸어요. 장마철이라서. 근데 그날은 수요 예배를 드린 날입니다. 와치만니가 누워있는데 지금 예배 시간인 게 생각이 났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내가 예배자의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가 생각하면서 그 마음속에 단 한 가지 소원이 생겨났어요. 주님, 내가 다른 건 아무것도 원치 않습니다. 이 시간 내가 단 하나 원하는 것, 내 생애 마지막으로 원하는 것은 교회 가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한 목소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서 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일어날 힘이 없었거든요. 기어서 마루를 지나서 굴러떨어졌습니다. 비가 쏟아지는 그 진흙탕 바닥을 기어서 기어서 그가 30분이 걸려서 몇 미터도 되지 않는 살인문까지 갔을 때 갑자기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 순간에 그는 깨끗하게 고침을 받고 맨발로 뛰어서 교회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와치만니의 사역이 시작된 것이죠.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 내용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자신의 문제 해결만한 기도는 아닌가? 내 중심적인 기도는 아닌가? 그것을 늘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관심사, 하나님의 목표, 하나님 나라의 초점을 맞춰서 기도하기를 부단히 힘쓸 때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이, 두 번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도에 성공하는 사람과 기도에 실패한 사람에게는 뚜렷하게 구별된 차이가 있는데, 기도할 때 얼마나 믿음으로 기도하느냐, 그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했을 때 도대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 우리 이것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것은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째, 너는 예수님을 대신해서 기도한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라는 거예요.
자연인으로서의 내가 아니라 항상 나는 예수님을 대신하는 자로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대신하는 자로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도 예수님을 대신하는 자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나의 정체성, 나의 신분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라는 것이에요. 성경에서 이름은 그 사람의 인격을 의미합니다. 한 나라의 외교관은 그 나라를 대표하기 때문에 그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그 나라가 한 것과 같아요. 도장 한번 콱 찍으면은 그 나라는 지켜야 됩니다. 주한 미국 대사의 말을 무시할 수 없는 것은 그가 초강대국 미국을 대표하기 때문이죠. 약소국의 대사가 말하면 별 말발이 안 먹히겠지만 초강대국 미국이 한다 그러면 좀 머리 아프지 않겠습니까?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대신해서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만왕의 왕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온 우주의 주권자십니다. 미국 정도가 아니라고요. 그러면 내가 예수님의 신분을 대표해서 기도한다면은 내가 기도할 때 그만한 당당함과 자신감을 가지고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정말로 예수님 그렇게 믿는다면, 그런 위대한 분으로 믿는다면 기도하는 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나도 어깨 펴고 당당하게 현재 고난에 주눅들지 않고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에도 위축되지 않고 그렇게 당당하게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는 곧 예수님이 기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 기도에 함께하며 예수님이 친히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자연의 이름으로 그 기도를 받으신 게 아니고 우리의 기도를 예수님의 기도로 여기시고 받아주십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둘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말은 예수님의 명예에 합당하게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는 말이 있죠. 그 말은 내 명예 더럽히지 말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말은 예수님의 명예에 합당하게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어떻게요? 예수님의 성품에 걸맞게 기도하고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이 땅에서 선한 행실과 착한 행실로 거룩한 삶으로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감으로 소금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명예를 드러내고 지킬 수 있는 거죠. 그러한 삶을 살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너가 나의 명예를 존중하는구나. 너가 나의 명예를 지키는구나. 주님께서 인정하시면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한 나라의 외교관이 그 나라의 명예를 실추시키면 그는 본국으로 소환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그 나라를 대표해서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대사로서 예수님을 대리하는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예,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생각하고 있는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은 가장 위대하고 놀라운 이름, 가장 아름답고 능력 있는 이름으로 이 세상에 드러나도록 우리 주님이 책임지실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요. 우리 기도를 통해서요. 셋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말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인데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나를 믿는다 이 말은 10절과 11절 그 앞에 있는 그 10절과 11절에 계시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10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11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이 말씀은 지금 도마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무슨 이야기냐면은 도마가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아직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믿기는 믿어요. 메시아라는 고백도 했습니다. 나 예수님께서 그 이상의 고백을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는 아직도 나를 잘 모르는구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등한 신적 본질을 갖추고 그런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고 행동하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역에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간단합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간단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앞으로 너희들은 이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할 때에 너희 안에 내가, 내 안에 너희가 있다고 항상 기억하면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믿으면서 너희가 믿음으로 걸어가면 내가 일할 것이다. 너희 안에서 일할 것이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요? 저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까? 그것뿐입니까?
여러분이 고백해야 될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지금 성령님을 통해서 내 안에 살아계십니다. 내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내 안에서 찬양하고 계시면 내 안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지금 내 안에서 일하시면서 내게 생명을 주시고 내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것이 분명하게 내 안에서 믿어지고 고백된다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에 굴복할 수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말은 예수님의 중재와 공로를 의지하면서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중재가 없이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들으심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갈 수도 없죠. 우리는 아무 의나 공로는 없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공로와 의를 의지할 때 하나님은 예수님의 공로와 의를 우리의 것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네, 우리 기도 응답의 비결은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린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깊이 생각하시면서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끈질기게 기도하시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의 태도와 우리의 기도의 내용에 있어서 그리고 또한 믿음에 있어서 주님 앞에서 분명하게 드러나는 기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